끊어서.
이게
내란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내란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내란 진압이 최고의 국정 안정이고 내란 진압이 국가 안보이고 경제요 평화입니다. 내란이 끝나지 않았다는 증거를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1의 내란이 계엄군이 중무장을 하고 국회를 쳐들어왔다면 백골단이 어제 국회에 들어온 것은 제2의 내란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산불을 진화할 때도 우리가 산불의 진원지, 큰 불을 진압해야 합니다. 지금은 잔불만 진압된 상태고 큰 불은 아직도 한남동 관저에서 체포영장을 집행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아직 산불이 다 진화가 안 된 것처럼 내란 진압이 아직 다 안 돼 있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아직도 내란 수괴 피의자를 옹호하고 비호하고 체포영장을 거부하는데 일조하고 있는 세력이 이곳 국회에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란은 아직 진압되지 않았고 제2의 내란이 진행 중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법원행정처장님,
예.
헌법 87조 사항에 보면 현역 군인은 국무위원이 될 수 없다라는 조항이 있습니다. 알고 계시죠?
예.
왜 그렇다고 생각하십니까?
문민정부의 전통을 우리 국정에 있어서 구현하기 위해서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군사 쿠데타를 경험한 대한민국 국민들이 현역 군인은 국무위원이 될 수 없다. 그래서 국방부 장관은 군복을 벗은 민간인 신분으로 하고 있습니다. 맞죠?
예.
자, 헌법 77조 5항에 재적의원 과반수가 요구하면 계엄은 해제하게 돼 있죠?
예.
의무사항이죠?
예.
자, 이 조항을 만들어 놓은 것도 군사반란, 쿠데타를 국회에서 막으라 이런 뜻입니다. 그렇죠?
우리 헌법에서 국회 역할을 그만큼 중요시하는 것이라고 봅니다.
정당 해산권은 있지만 의회 해산은 없죠?
예.
그것도 바로 이런 만약의 사태를 대비해서 만들어 놓은 헌법의 적을로부터 헌법 스스로를 지키려는 그러한 국민들의 몸부림이 반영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동의하시죠?
예.
그렇습니다. 헌법 84조에 보면 대통령은 내란 또는 외환의 죄를 범하지 않고서는 형사상의 소추를 받지 아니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예.
자, 일반적으로 내란과 외환죄를 제외하고는 대통령에 대해서 예우를 충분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절도를 했다고 해서, 소매치기를 했다고 해서 국가 원수인, 국군 통수권자인 행정부 수반인 사람은 5년 동안은 헌법 11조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 2항 사회적 특수계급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헌법 조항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형사 불소추권을 인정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내란죄나 외환죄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다. 아무리 민주적 절차로 뽑힌 대통령이랄지라도 국가원수일지라도 이것만은 법치주의로서 양보할 수 없다. 그래서 이것은 집행을 해야 된다라는 취지죠.
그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대통령이라 할지라도 이런 경우는 11조 모든 국민은 법에 평등하고 사회적 특수계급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11조 조항을 적용해야 되는 것이 맞죠?
법 앞에 평등이 그 경우에는 적용되는 취지라고 봅니다.
그렇죠. 내란죄와 외환죄는 대통령 재직 시에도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차관,
네.
백골단 경험하지 못했죠?
네네.
제가 얘기할게요. 저는 백골단을 많이 경험했습니다. 학내 시위든 아니면 종로, 명동에서 시위를 하든 백골단들이 쳐들어옵니다. 그러면 잡히지 않으려고 뜁니다. 뛰다가 여학생들은 운동화 벗겨지고 하이힐 벗겨지고 그리고 머리채 잡히지 않으려고 전속력으로 젖먹던 힘까지 달립니다. 그러다 어디 걸려 넘어지면 백골단이 와서 곤봉으로 머리, 온몸을 후려 갈깁니다. 그 악명 높았던 백골단이 국회를 쳐들어온 거예요. 아셨습니까? 아까 차관한테 물었는데 수갑 차본 적 없다고 그랬죠. 저는 많이 차봤어요. 경찰에 잡혀갈 때도 서울구치소에 있을 때 검사 조사를 받으러 나올 때도 법원에 출정할 때도 수갑을 찹니다. 예외가 없습니다. 구치소에 가면 다 신체검사 받습니다. 예외가 없습니다. 지금은 윤석열은 내란 수괴 피의자입니다. 모든 국민이 규정에 의해서 수갑을 찼듯이 당연히 수갑을 채워서 체포해야 됩니다. 거기에 대통령 예우라는 게 어디 있습니까? 국격을 생각하자고요? 지금 이 평온한 일상을 회복했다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은 대통령으로 예우하는 것이 필요가 없어요. 대한민국의 국격을 가장 치명적으로 실추시킨 것이 윤석열입니다. 법대로 집행을 해야 됩니다. 차관 아시겠습니까?
네. 유념하도록 하겠습니다.